미쳤어. 근데 완전 많이 하고 갈게요.
정의 지금 이 순간 페달보트 이렇게 딱 타고 가가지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우리가 또 돌아왔습니다.
은행원들의 온갖 것들을 낱낱이 파헤쳐드리는 은근남녀 썰! 진짜 박치야?
말 안 했잖아. 안녕하세요. 우리은행 한남동금융센터 한재성 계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은행 논현중앙지점에서 정혜인 머리를 맡고 있는 최한입니다. 그러니까 정혜인, 정혜인이 저랑 동갑입니다.
미쳤어. 이제는 진짜 저희가 점심시간 한 시간 피씨오프제가 생겨가지고 못하기는 하는데 워라밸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퇴근하고 나서의 삶이 중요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차라리 그냥 근무 시간에 연장 근무를 하고 퇴근 일찍 하는 음, 그런 식으로 저는 일을 하죠.
아, 그렇게. 근데 요즘 그 점심시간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예 컴퓨터가 전환이 돼서 아예 고객 화면을 볼 수가 없어요. 제 꿀팁은 그날 예를 들어서 데이트가 있다, 아니면 무슨 중요한 일이 있다, 그러니까 다 말하고 다니면 돼. 나 바쁘다, 나 오늘 너무 바빠, 어, 너 갈 때 안 됐어? 최 계장 뭐 빨리 가, 최 대리 빨리 가 이러더라고요.
아, 저 오늘 끝나고 데이트 있어요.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집중 완전 많이 하고 갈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제 좋은 예시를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저는 퇴근 후에 일반적으로는 공부를 해요. 학문이라는 건 끝이 없기 때문에 신문 구독, 경제신문 구독 등을 통해서 어, 저의 그 자기 개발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우 의심스러운데요?
자격증이 한 열네 개 정도 있어요. 제가 모르시겠지만 지게차 자격증도 있어요.
진짜예요?
한식조리사 자격증도 있고. 재성 계장님은 운동 되게 많이 한다며요.
음, 저번 달에 끊었어요. 헬스 끊었어요, 헬스.
저번 달에
후 일곱 번 갔어요. 이 주 동안.
이, 이 주만 갔어요, 그러면 그 당시.
이 주 갔어요.
아, 많이 갔네.
어리기 때문에 더 놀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 아니면 또 언제 놀겠어요.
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취미생활은 뮤지컬을 실제로 이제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퇴근하고 매번 연습도 가기도 하고, 얼마 전에 또 공연도 올리고.
노래 한 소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 은행원 퇴근 시간 빠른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시에 문을 닫기는 하죠.
그 안에서 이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때부터 이제 밀린 대출 연장 진행하고 진짜 가끔 네 시 넘어서 고객님들께 전화를 드리면은 왜 아직도 퇴근 안 하셨냐고 진짜 놀라요.
어... 맞아요. 그런 경우도 실제로 있어요.
음.
그래서 정말 완전 꿈의 직장인 줄 아는 그런 분들이 계시지만, 네, 이렇게 퇴근 시간이 부러워하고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래도 은행원들에 대한 관심이니까 또 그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네 시에 절대 퇴근하지 않습니다.
지금 삼 년 차인데 첫째 연도에는 뭐 피씨오프제, 뭐 유연근무제 이런 게 하나도 없었는데 최근에 생기고 나서 진짜 첫 번째 신입 때보다 훨씬 퇴근이 빨라지긴 했어요.
음... 이게 그 오십이 시간제가 도입되면서 은행에서는 오십이 시간제 되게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과 어떤 삶의 밸런스를 맞추는 노력들이 은행에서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K 들어가는 그 아이티 회사에 안식년이 있대요.
아,
삼, 삼 년인가? 사, 오 년 일하면은 일 개월 동안 유급 휴가를 준답니다. 한마디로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주는 건데 어디 가실 거예요? 어디 가실 거예요?
저는 진짜 해외로 진짜 한국 절대 안 들어올 거예요. 한 달 동안.
한국 영원히 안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럴지도 몰라요.
<laughs> 영혼의 제가 거기서 찾았어.
<laughs> 거기에서 영혼의 짝을, 영혼을 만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제주도에 요즘 한 달 살기 뭔지 아시죠?
아, 맞아요.
한 달 살기.
저
패들보트 이렇게 딱 타고 가가지고 투 우리은행 임원분들께 안식월 한 일 개월간 휴가를 이렇게 보내주는 게 너무 부러웠고, 만약 그게 제공된다면 더욱더 우리 은행과 또 회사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은행원의 워라밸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봤는데 혹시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우리 한재성 계장님께서 직접 댓글을 달아주실 겁니다. 이번 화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